안녕하세요. 갤럭시 스튜디오입니다. 저와 함께 갤럭시 S20 그 놀라운 기능들을 알아보러 갈까요? Go go! 혹시 아이돌 콘서트장이나 아니면 스포츠 경기장에서 이렇게 큰 카메라로 촬영하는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?
네, 봤어요.
먼 곳에 있는 사물을 바로 앞에서 보는 것처럼 촬영을 하려면 이런 대형 망원 렌즈가 필요한데요. 갤럭시 에스 이십에는 망원 렌즈가 탑재되어 있어 백 미터의 멀리 있는 사물도 일 미터 바로 앞에 있는 것처럼 촬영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직접 체험해 보시겠어요? 지금 이렇게 보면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죠? 이때 백 배 줌으로 당겨보면 백이라는 숫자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정말 숫자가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.
여러분은 백 배 줌으로 어떤 장면을 촬영해보고 싶으세요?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